더피지오가 찾아갑니다. 안녕하세요. 더피지오 작업치료사 박예영입니다. 요새 한창 유행하고 있는 홈트레이닝. 허리도 튼튼해야 되고 우리 몸의 중심인 코어인 복근을 살려야 된다고도 많이 하지만 막상 우리는 자주 사용하고 있는 손의 소중함을 놓치고 지나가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많이 사용하는 만큼 피로도도 쌓여가지만 그만큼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결국엔 근력의 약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오늘은 저와 함께 도구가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손의 근력 운동을 해보아요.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운동 고고싱! 자, 첫 번째 동작은 손가락의 벌리기 운동입니다. 한 손으로 시행을 하고 나머지 손은 저항을 제공해 줄 거예요. 오른손의 엄지와 검지부터 할게요. 엄지와 검지를 벌리려고 하고 다른 손으로 저항을 제공해 줍니다. 손가락의 손 끝부분에 저항을 제공하고 길지 않게 보통 3초 정도 시행해줍니다. 자, 반대손도 손에는 피로도가 굉장히 빨리 생기기 때문에 너무 길지 않게 너무 많이 시행하지는 말아주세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손가락 모으기입니다. 자, 아까 했던 거와는 반대로 이번에는 엄지와 검지가 안쪽으로 모아주려 하고 다른 손은 막아주세요. 세 번째 동작은 엄지의 근력 운동입니다. 이 엄지에서 특히 이 부분, 여기에 두툼하게 올라온 살 있죠? 이 부분을 세나머슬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잠깐! 엄지 두덩근이란 영어로는 세나머슬이라고 부르며 엄지의 두덩을 이루고 있는 근육들로 긴 엄지 굽힌근, 짧은 엄지 굽힌근, 엄지 모음근, 엄지 맞선근 이렇게 총 4개의 근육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엄지 두덩근들은 엄지의 안정성을 만드는 데 크게 작용합니다.
손가락으로 C자의 모양을 만들어요. 엄지는 검지와 좀 나란할 수 있게 이런 모양을 만들고 이 상태에서 나머지 손으로 엄지를 위쪽으로 치켜 올리려고 가볍게 저항을 줍니다. 길지 않게 3초에서 5초 정도 저항을 주고 반복은 3회에서 5회 정도 가볍게 시행해줍니다. 1, 2, 3, 4. 쉬고 한 번 더. 1, 2, 3, 4. 쉬고 한 번 더. 1, 2, 3, 4. 자, 이번에는 왼손 해볼게요. 왼손도 C자를 만들어주고 다른 손으로 가볍게 위쪽으로 저항을 줍니다. 1, 2, 3, 4. 한 번 더. 1, 2, 3, 4. 한 번 더. 1, 2, 3, 4. 자, 이번에는 저항의 방향이 밑에서 위로가 아니고, 자, 이 상태에서 이쪽 방면으로 이 상태로 가볍게 밀어줍니다. 이때도 C를 만들고 1, 2, 3, 4. 한 번 더. 1, 2, 3, 4. 1, 2, 3, 4. 자, 이번엔 반대로도 1, 2, 3, 4. 한 번 더. 1, 2, 3, 4. 마지막으로 1, 2, 3, 4. 좀 쉬어주고요. 자, 이번엔 끝에 손가락 급힌금들을 자극시켜서 근력 운동을 해줄 거예요. 이건 사실 여기 보고 하는 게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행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손가락은 구부러지지 않고 이 끝에 이 부분 무언가를 움켜잡을 때 고양이 손 있죠? 고양이 손처럼 할 거고요. 천천히 10번 시행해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좀 쉬어주고. 아까는 손가락 끝만 구부렸다면 이제 손가락 끝을 구부리면서 주먹까지 쥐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다시 이렇게 쫙 펴주고. 자, 이건 5회 정도만 시행을 할게요. 손가락 끝에서부터 하나 피고, 손가락 끝에서부터 둘 피고, 손가락 끝에서부터 셋 피고, 넷 피고, 다섯 피고. 전 좀 힘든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동작은 손가락 구부리기입니다. 이거는 이 중간 마디만 구부리는 동작이에요. 아마 굉장히 힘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쉬어주시고. 자, 우리 아까 이렇게 손가락 끝에를 잡아당기는 동작을 했었죠. 자, 잡아당긴 상태에서 손가락과 손가락끼리 당겨줍니다. 좀 더 효과를 주려면 당기고 놓고, 당기고 놓고, 당기고 놓고, 당기고 놓고 당기고 놓고 당기고 놓고 10번 정도 반복해주면 효과가 좋아요. 자, 마지막은 우리 병원에서도 환자분들이 많이 배우는데 lumbrical 그립입니다. 움켜잡기라고 하는데 손 안에 있는 내재근들을 활용해서 잡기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손가락 끝이 책상에서 떨어지지 않은 상태로 둥글게 만들어줍니다. 자, 보시면 이런 모양이 돼요. 다시 이런 모양이 돼요. 우리 아까 요렇게 만드는 거 했었죠? 이 모양을 책상에서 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때 손목도 책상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연습을 합니다. 요런 모양, 둘, 셋, 넷, 다섯. 반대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게 직접 안 되시는 분들은 다른 손으로 손가락 깍지 사이에 손을 넣고 이 손바닥 안쪽 근육들을 이렇게 잡고 움직임을 만들어주면서 시행을 합니다. 자, 요렇게 너무 높게 올라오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아주 조금씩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요. 이때 주의할 건 손가락 끝에 힘이 강하게 들어가서 손끝이 하얘지지 않도록 손가락 끝은 가볍게 움직임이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오늘도 따봉 따봉 따따봉!